명리학을 어떻게 해서 관심을 갖게 되셨는지 계기가.
저도 지금 생각해 보면 참 이게 어떻게 보면 숙명적인 게 아니었나.
네네. 아,
왜냐면 이제 저희 아버지가 이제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아, 과거에 이천십이 년 정도에 에, 암 선고를 받습니다.
네.
암 선고. 그것도 이제 담도암, 담도암 암 선고를 받으면서 시한부 선고를 받죠.
아, 무슨 암, 아, 담도암. 네네. 아, 담도암이 예후가 좀 안 좋죠.
육 개월. 예.
예.
왜냐면 이제 담도암은 거의 다 발견되면 말기입니다.
네, 늦- 발견이 빠르지를 않아서, 예.
예. 그래서 예후가 상당히 안 좋은 암 중에 하나, 대표적인.
맞아요, 맞아요.
예.
초음파에서 발견이 좀 어려워서.
예. 그때 시작하게 된 거예요.
아, 네,
아버지 때문에. 근데 이제 담도암을 공부하게 되고, 그다음 체질을 공부를 하게 되고, 뭐 자연치유 같은 거 공부하다 보니 저절로 이렇게 음양오행 공부를 하게 되고, 뭐랄까 그냥 물 흐르듯이, 예, 자연적으로 이렇게 되어버렸어요, 공부를.
네, 네. 아, 아. 그것도 인이 많으시니까 또 이렇게 타고 타고 공부를.
그렇죠. 예. 제가 또 사주를 보면, 여러분 이제 사주를 공부해 보시면 이제 제 책을 보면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사주에 이제 이 도장 인자라는 인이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인. 우리 교수, 우리 저 원장님도 인이 상당히 많으신 분이고, 저도 백 점 중에 오십 점이 편인이에요.
네. 다섯 개가 있죠. <laughs> 네.
저는 정인은 아예 없고 저는 편인이 쏠려 있어요.
음, 아, 아, 쏘, 저기 팬님이 쏠린 건가요?
저는. 예. 예. 정인은 이제 다양하게.
아, 정인이 다양하게 공부한 거.
예.
아,
저는 하나에 딱 꽂히면 그냥, 예, 파는 스타일입니다.
아, 그 파고드는 사, 그렇구나.
예. 그래서 이제 아주 자연스럽게 그렇게 공부를 하게 됐죠.
둘 다 있어가지고, 예.
예.
음, 그러면은 한번 이렇게 샘플로 어떻게 간단하게 뭐.
아, 좋은 샘플이 하나 있습니다.
네네.
요 사주를 딱 보시면 영, 오, 사 요게 다, 예, 다 빨간색이에요.
네. 음, 빨가네요. 네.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빨간 카드들이죠.
네네네네네.
불 카드죠.
네.
근데 이제 우리 오행에는 상생이 있고 상극이 있습니다.
음, 네.
화생토라는 상생의 또 원리가 있어요.
네.
이분은 이 일간을, 일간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사주에서는.
네. 네. 미니미라고 하시는, 네.
그렇죠. 제가 이제 미니미라고 별명을 붙였고, 미니미가 토입니다.
네.
토, 노란색.
네. 기토.
그러면 화생토, 화생토, 화생토로 지금 힘을 엄청 받고 있죠.
네. 아, 네네네.
그래서 엄청 강한 사주예요, 이 사주.
음, 신강.
신강.
네.
그럼 신강은 무슨 의미냐?
네.
쉽게 생각하시면 이 사람에게는 더 이상 토하고 화의 기운이 필요 없다.
아, 음, 충분하다.
왜? 우리는 항상 과유불급이거든요.
아, 그렇죠.
과해도 문제, 없어도 문제.
네네.
토하고 화가 더 이상 이분에게 필요 없단 말이죠.
네.
그러면 이분은 빨간색을 가까이 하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안 좋죠.
그렇죠. 이런 원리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냥 생활 속에서도.
음, 그럼 여기 물이 하나 있는데, 이분한테 물이 필요하고, 네.
예, 물은 좋은 거죠, 이분에게는. 불을 끌 수 있으니까. 예, 물 필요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네네.
화토 외에 나머지 세 개는 다 필요하다 보시면 돼요.
음, 목, 목이랑 금은 다 필요하지.
그렇죠. 목, 금, 수, 수, 금, 목 이렇게 다 필요하죠, 이분에게는.
금, 수. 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음,
이분의 이제 시절운을 한번 봅시다.
네.
시절운. 여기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대운이에요, 대운.
네.
근데 대운이 아주 좋다 뭐 이런 운이 아니고 십 년 단위라서 대운입니다.
네.
그냥 예, 큰 단위다.
네네. 네.
이분이 지금 이, 이 대운에 걸쳐 있거든요.
네.
초반에는, 초반에는 화토로 쭉 운이 왔어요.
흑도 있구나. 네네네.
그러니까 초반 운이 별로 안 좋다.
음,
우리가 그래서 어디 뭐, 예, 사주 보러 가면 자네는 초반 운이 안 좋고 말년 운이 좋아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네.
바로 이런 분이 이런 사, 사례가 됩니다.
어,
초반에는 화토, 화토가 필요 없다고 했잖아요.
네.
화토로 쭉 흘러왔단 말이죠. 초반에 대운이.
네, 네.
근데 이때부터 사십육 세 때부터 금수로 쭉 가고 있어요.
음, 네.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또 목이 이제 흘러오고, 그러니 이분은 말년으로 가면 갈수록 운의 흐름이 쭉 흘러간다.
아, 네. 네. 어, 네. 오래 사셔야 되겠네요.
예. 이런 거를 우리가 이제 보는 거죠.
<laughs> 네.
근데 요거를 명리를 또 잘못 사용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미래를 또 예측하는 데다가 예언을 해버린단 말이야.
네. 네. 아, 그렇죠. 그게 백 퍼센트 확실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아까도 비-, 내가 얘기했지만 도로일 뿐이야.
고속도로냐. 예.
도로가 아무리 깔려도 운전은 자기가 해야 되거든.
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런 데다가 우리가 이제 활용을 하는 겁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분은 일단 체질을 보기 전에 건강적으로 어디를 제일 먼저 신경 써야 되냐면 화가 너무 과다하다는 거죠.
네. 네.
화가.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책에도 있지만 카페에다가 이렇게 딱 오행에 따른 신체 장부 이렇게 또 표가 있어요.
네. 책에도 써놓으셨죠.
예.
예.
보면 이분은 아까 화가 너무 많았잖아요.
네.
건강 문제가 심장, 뭐 혈관 요런 부분들의 문제 생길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많을 때. 네.
꼭, 꼭 생긴다 이러면 또 안 돼요.
백 퍼센트가 아니라.
근데 확률이 높아요.
예, 그렇죠.
다른 것보다는.
아, 그렇죠. 이제 고지혈증이 있으면 심혈관 질환이 생길 확률이 높은 거죠.
예. 그렇죠. 그런 것처럼.
무조건 생기는 건 아닌 것처럼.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요런 데도 이제 우리가 활용을 하는 거죠.
네.
그리고 방금 보니까 이분, 그걸 보니까 빨간색들이 전부 다 인이에요. 또 이분도.
어,
인은 또 아까 우리가 좀 말씀을 드렸지만, 어, 학문과 예술의 키워드라고 했잖아요.
네네.
편인, 정인, 정인, 편인 이렇게 쫙 인으로 가득 찼어요.
네.
음. 그리고, 어, 오월에 태어난 기토는 우리 또 조후용신이라는 게 있습니다. 억부용신 말고.
음, 네.
조후용신으로는 이분이 또 계수, 계라는 글자를 만나면 좋아요.
닭게요?
예. 아니요, 닭개가 아니고 이제 이 천간에 있는 개.
어. 아,
근데 이, 이분이 지금 마침 이 계를 만났죠, 대운에서. 그렇죠?
아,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이분은 지금 중년 이후부터 상당히 좋은 운으로 흐르고 있고, 현재, 그래서 제가 여기서는 또 내가 물때에다 비유합니다.
네. 음, 네.
낚시를 할 때 그 물때.
아, 네네네네네.
현재 낚시의 물때를 만난 상태다.
네.
아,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네.
이게 요거 누구 사주냐면 우리 윤여정 선생님 사주예요. 아, 아.
아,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제가 공부를 하다가, 아, 아, 공부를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겠다.
그렇군요. 아, 연예인이셔서 인이 많으시구나. 음.
그래서 제가 좀 정리를 해놨죠.
어, 아, 이때 그 결혼 생활할 때 아닌가요? <laughs> 이때 제일 힘드셨을 때.
아, 그렇다 볼 수 있죠. 예, 이 지금 화토 운으로 쭉 흐르다가 중년 이후부터 이렇게 쫙 좋은 운으로 흐르고 있고, 현재 지금 이 물때를 만난 상태예요.
아, 그러셨구나. 음. 그러니까요. 어, 다, 예, 그러니까요.
근데 이걸 보고 마치 자기가 예언했다는 듯이 이래서 윤여정 씨가 상 받았어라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네. 예. 예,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laughs> 아, 그렇지 않죠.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예, 그, 그 여러 가지 시간들을 다 거치고 노력하셔고 하셔서 온 거죠.
음, 그렇죠. 제가 그래서 강조하는 게 도로가 아무리 좋아도 윤여정 선생님이 어?
예. 네. 네네.
자기가 준비를 안 했거나 그랬으면 아, 결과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렇죠.
예.
그, 막, 이혼녀라고 낙인찍이고, 저 되게 최근에 특히 그 윤여정 선생님의 그런 유튜브 많이 봤거든요.
음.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그, 진짜 오는 역할 안 마다고 진짜 다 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별 역할을 다 했고, 자기가 그렇게 했기 때문에, 예, 지금의 연기력을 갖고 있다.
그러니까, 예, 예, 예. 인터뷰에도 나오잖아요. 우리 아들들한테 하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나 엄마 이렇게 열심히 살았다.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근데 구- 자식한테 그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다는 거는 진짜 대단한 것 같고, 뭐, 열심히 일하라고 등 떠밀어가지고 하셨다고 하시는데, 네,
그렇죠. 그리고 여기, 여기 또 특이할 만한 게 이제 역마도 있으시지만, 그래서 이런 배우나 이런 분들은 역마가 있는 게 좋죠, 당연히.
네. 아, 그렇죠.
그다음에 이 제왕이라는 거 보이죠, 제왕.
네네.
윤여정 선생님이 뭔가 뭐 말을 할 때나 평상시에 행동하시는 거 보면 어디 쫄, 쫄아 있거나 이런 기운이 없어요.
네, 네. 아, 당당하시죠.
그렇죠? 당당하죠. 이렇게 바로 이런 기운입니다.
예. 음,
근데 고전 명리학에서의 해석하고 현대하고 그래서 우리가 해석을 달리 해줘야 된다.
아, 네네. 아, 이게 그 왕이 되는 그 제왕인가요?
그렇죠. 어, 그 왕의 기기를 가졌다.
아, 아, 그렇죠. 요- 요즘엔, 요즘에는 뭐 왕이 없으니까.
굳이 이렇게 해석할 필요는 없고, 아, 그만큼 당, 당당한, 음, 그리고 좀, 예, 뭔가 쫄거나 이러지 않고, 어.
<laughs> 예, 그렇죠. 예. 음, 네네. 아, 그렇지. 근데 옛날에는 진짜 직업이 얼마 없었으니까, 그 설명할 길이 없으니까 그렇게 표현을 했던 것 같긴 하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음, 네.
그래도 이것도 참 재밌죠. 이거 우리 원장님이 갖고 있는 건데, 천의성.
네네.
이 직역을 하면 하늘이 내린 의사다라는 뜻인데, 예.
아, 네. 아, 원래는 의사사주가 있으셨네요.
근데 이게 의사로만 사람들을 살리는 게 아니거든.
네. 아, 그렇죠. 그분, 그분 말씀 들어보면 굉장히 막, 힐, 어, 예, 어, 예, 용기를 얻고 진짜 사람을 살리는 말씀을 참 잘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얼마나 많은 분들이 지금 힐링 받습니까? 예. 그렇죠. 연기로도 사람들을 많이 치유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요.
예.
네, 맞아요. 그 영화 보고도 막, 뭐 울고 감동했다, 뭐, 뭐 팜파탈 연기도 물론 하셨지만, <laughs> 감동적인 연기, 이번에 미나리로 거의 뭐 전 세계 사람들을 뭐 울리고 살리고 계시니까.
그렇죠. 네. 네네. 그래서 이런 겁니다. 이런 게 바로 활인명리학.
음, 그렇구나.
이런 데다 써야 된다.
음, 음, 재밌네요.
명리학은. 예. 네.
만약에 윤여정 선생님이 힘들 때 이걸 만약에 상담하셨다면 힘을 내어라.
네.
<laughs> 예를 들자면 뭐 이래.
어. 어떤 인터뷰 보니까 이미 한번 어디 가셨더라고.
네네네. 아, 그래.
가셔서 그 얘기를 들었더라고.
아, 네.
자네는 말년이 좋을 거야. <laughs> 이 얘기를.
아, 그래서 힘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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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얻고 이렇게 끝까지 꿋꿋 꿋꿋하게.
<laughs>
지금 칠십 대시잖아요.
그렇죠. 예.
아, 그러니까요. 이렇게 칠십 대 돼서 막 세계적인 상을 받을 거를 누가 상상했겠어요. 그 이순재 선생님 그 인터뷰를 봤는데 꼭 받았으면 좋겠다고 하시면서 이, 이 한국 연기의 그런 역사상 꼭 받았으면 좋겠다.
네. 어.
그런 말씀하셨는데 이제 역사를 바꾸셨네요. 제왕, <laughs> 제왕, 제왕의 사주로 역사를 바꾸셨네요.
진짜, 예, 진짜로. 예. 그래서 명리학은 이렇게 써야 됩니다.
아, 재밌네요.
이렇게.
음,
누군가의 미래를 예언 또는 뭐 이렇게 혹세무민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분석하고 또 언제가 이로울까, 이러한 분석 도구로 쓰면 좋고 또 그렇게 써야 한다 라는 겁니다.
음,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요. 음, 음, 네네네. 네네네.
예.
음, 오늘은 네, 또 우리 주캐 <laughs> 디제이 작사 작곡 원래 래퍼셨잖아요.
그죠. 원래는 래퍼였죠.
네, 노래도 잘하시잖아요.
래퍼, 디제이.
네, 가수 래퍼, 래퍼 겸 가수시고 부캐는 이제 명리학 선생님 <laughs> 출장도 다니신다고 하던데. <laughs> 네, 네, 지금까지 이제 래피님과 함께한 인터뷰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알쓸이지tv 내과전문의 이송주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